뽑아?
응, 뽑아.
나 오늘?
너 먼저 뽑아.
뽑아, 먼저 뽑아. 뽑아.
그 다음에 제이 뽑아.
자, 펴보세요.
자, 오픈식 있겠습니다. 아니야.
제이 먼저.
적었어.
같이, 같이 열자.
같이?
다른 하고 다, 같이 열자.
그래?
우선 테이프 먼저 열고, 뜯고, 테이프 그대로 펼치면 나와.
아, 아, 한 번에 이렇게 작게?
이름이 나와. 어.
안 봐야지.
어.
뭐야?
은!
음.
나. 뭐야, 셀프, 나 셀프 선물이래.
뭐야?
아, 나 갑자기 열나.
뭐지?
너가 원, 원하면 한 번 정도 바꿔줄 수 있어.
맞아, 바꿔줄 수 있어.
아니야, 근데 어쨌든 한 명이 걸리게 되잖아. 또 하면은.
아니야, 안 걸리지.
왜?
걸릴 수도 있잖아.
안 걸릴 때까지 하는 거 어때?
그래.
괜찮, 어차피 하, 딱 발.
자, 괜찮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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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죠.
그래, 그래.
그냥 한 잔 하자.
어떤 거?
삭스. 품절. <laughs> 뭐지요?
뭐지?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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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야, 바지!
뭐야?
뭐야? 이거 삭스인데?
바지? 무슨 바지지?
페이크야, 페이크.
헐, 어떡해. Good night pants.
오!
아니, 원래 실크로 된 그 파자마 세트를 살라 했는데 그게 안 온
어. 어. 그게 품절이래?
아, 아, 배송.
거야. 안 온 거야.
아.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데일리 라이크 일 안 하냐?
어.
어머, 너무,
아니, 그건 다른 거야. 이거 귀엽지?
너무 귀엽잖아. 나 이거 갈아입고 올게.
귀여워. 어, 갈아입고 오세요.
M 사이즈인데 맞겠지?
어, 맞을 것 같은데?
맞겠지? 뭐야, 어디 여는 게? 어?
야, 우리 선물 모아놓고, 아.
어? 그럼 아직 안 뜯을게.
그래.
그래?
사진 끝?
노래까지 나오니까 더 좋네.
그니까. 제대로인데, 이번에?
그릇에 담.